에서가 가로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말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정말로 죽을 상황이었을까요? 성경은 그가 들에서 돌아와 곤비하였다고 기록합니다. 곤비하였다는 것은 몹시 지치고 기운이 빠진 상태를 말합니다. 배가 고팠고 몸이 지쳤고 지금 당장 먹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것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장자의 명분. 장자란 맏아들을 말합니다. 명분은 지위와 권리를 뜻합니다. 당시 장자는 두 배의 유산을 받을 뿐 아니라 가문의 대표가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영적 책임을 지는 자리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언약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지금 배가 고팠습니다. 지금 힘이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의 허기를 먼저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영원의 가치를 순간의 감정으로 재어버립니다. 무엇이 유익하리요? 유익은 도움이 되느냐는 뜻입니다. 당장 도움이 되지 않으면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서는 망령된 자나 음행하는 자가 없도록 살피라. 에서와 같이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자가 없도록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망령되다는 것은 거룩한 것을 가볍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에서는 거룩한 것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배고픔보다 낮은 자리에 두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그러나 실제로 죽지 않았습니다. 감정이 판단을 앞섰습니다. 지금의 고통이 영원을 덮어버렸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조금 힘들면 다 끝났다고 말하고 조금 손해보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고 말합니다. 기도가 당장 응답되지 않으면 믿음이 유익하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배고픔보다 큽니다. 지금의 감정보다 깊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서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에서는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붉은 죽 한 그릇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향기, 온기, 즉각적인 만족. 그러나 보이지 않는 약속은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치를 바꾸었습니다. 영원을 순간과 맞바꾸었습니다. 장자의 명분이 유익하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유익이라 여기고 있습니까? 지금의 편안함입니까? 지금의 만족입니까? 지금의 인정입니까? 하나님은 눈앞의 허기를 채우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영원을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에서의 말은 짧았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말이 인생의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말은 가볍지 않습니다. 생각은 작지 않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오랜 시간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조용히 기록합니다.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 한 문장 속에 조급함과 피로와 영적 무감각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흐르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의 허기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크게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가치 있는 것을 끝까지 붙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순간의 감정에 영원을 맡겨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힘들다고 해서 주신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눈앞의 만족보다 보이지 않는 가치를 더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배고픔과 피로 속에서도 믿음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판단이 조급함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붙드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의 삶 가운데 영원을 바라보는 시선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